Dev C++을 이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에서 Dev C++를 이렇게 검색을 한 다음에 이 사이트가 나올 거예요. 거기에서 다운로드를 누른 다음에 바로 이제 setup 파일이 뜹니다. 그거를 실행을 exe 파일을 실행하고서 이제 한국어로 선택을 하고서 계속 눌러주면 됩니다. 동의함, 다음, 설치, 마침. 자, 이렇게 눌러주고요. 다시 다 마침이 되면 다시 언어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한국어로 맞춰주고요. 폰트는 기본적으로 Consolas 폰트로 되어 있습니다. Next 버튼 눌러주고 OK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런 Dev C++이 뜨고요. 여기에서 파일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를 눌러서 콘솔 응용 프로그램, 콘솔 애플리케이션 선택합니다. C를 선택하고 프로젝트명을 확인 버튼 누르고서 누르면 이제 저장을 하라고 나와요. 그래서 그냥 뭐 파일 이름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은 이렇게 한 줄만 printf로 해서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저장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이제 파일 이름 물어보고요. main.c로 저장을 그냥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컴파일하고 실행을 해봐야 되겠죠. 여기선 컴파일 버튼이 F9고요. 여기 아이콘을 눌러도 됩니다. 컴파일을 하게 되면 에러랑 경고가 없다고 뜰 경우에는 제대로 한 거고요. 자, 실행을 할 때는 여기 옆에 있는 걸로 해서 F10 키입니다. F9, F10 키 이렇게 하네요. 이렇게 해서 여기 결과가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실습은요, 여러분들이 온라인 C 컴파일러에서 여러분들의 이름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고 실행 결과를 캡처 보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직접 집에 비주얼 스튜디오 2019 버전이나 Dev C++를 깔아서요, 자신의 이름을 이렇게 10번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for문이나 제어문 같은 거 모르니까 뭐 프린트문을 10번 쓰든지 아니면 쭉 여러분들 이름을 10번 쓰든지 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Dev C++ 실습은 조금 이따 할 거고요. 자, 일단 오늘 배웠던 거를 정리를 해보면 오늘은 C 언어의 개요, 그 다음에 개발 환경, 간단한 실습을 비주얼 스튜디오와 Dev C++에서 했습니다. 자, 일단 이제 Dev C++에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띄운 다음에요. 구글에서 Dev C++로 검색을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운로드하는 사이트가 나오고요. 여기에서 다운로드를 하면 시간이 걸려서 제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여기 다 다운로드가 다 됐습니다. 허용한다고 yes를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자, Korean으로 해주고요. 동의해주고 그냥 다음 버튼 누르고 설치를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설치를 쭉 할 거예요. 자, 마침 버튼 누르고 실행하게 하면 실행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마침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조심할 게 다시 언어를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Next 버튼을 누르고 Consolas 폰트 확인하고 Next OK 버튼을 눌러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파일 새로 만들기, 소스 파일이 아니고요. 프로젝트예요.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c로 해서 콘솔 프로를 만들고요. 여기에다가 저장은 아무데나 일단 할게요. 자, 여기에다가 엔터 치고 printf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배울 거예요. hi라고 이렇게 쓰고 문장 끝에는 C 언어에서는 이렇게 세미콜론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세미콜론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소스를 작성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고 이제 컴파일 해보려고 하면요. 이렇게 저장하라고 나와요. main.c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컴파일을 해서 에러와 경고가 없으면요. 제대로 된 거고 그 옆에 실행을 눌러주면 자, 역시 이렇게 hi라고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Dev C++를 이용해서 실습하는 방법, 다운받아서 실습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 자, 제가 너무 늦은 시간이라 목소리가 많이 갈라지고 듣기 힘들었을 텐데요. 어쨌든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